에이, 잘 안 되네. 얇게 그리고 싶었는데. 조이 안녕? 먹이랑 붓으로 뭐 하는 거야? 안녕. 이번 주에 미술 수행평가가 있어서 먹과 붓으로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쉽지 않네. 그래? 그럼 우리 이번엔 우리나라 화가를 한번 만나볼까? 오, 정말? 아, 나야 좋지. 빨리 가자, 빨리! 휴, 여긴 어딜까? 조이야, 우리나라의 유명한 화가가 누가 있을까? 음, 아, 오늘의 주인공은 혹시 김홍도? 정답! 오늘의 주인공은 김홍도야. 김홍도는 어려서부터 그림을 그리는 재주가 뛰어났어. 김홍도의 그림을 본 화가 김응환은 깜짝 놀랐지. 이걸 정말 네가 그렸단 말이냐? 어, 정말 대단하구나. 김응환은 김홍도에게 그림을 가르치고 싶었지만 김홍도의 아버지가 격하게 반대했어. 안 된다! 그림은 신분이 낮은 작자나 그리는 것이다! 김홍도의 아버지는 아들이 그림을 그리는 것이 매우 못마땅했어. 그러나 김응환은 김홍도의 아버지를 설득했지. 저 당시엔 그림을 그리는 게 신분이 낮은 사람들이 하는 것으로 취급받았구나. 여러 사람의 설득 끝에 아버지는 김홍도가 그림을 그리는 것을 허락했어. 단, 최고의 화가가 되어야 한다. 네, 아버지, 꼭 최고의 화가가 될게요. 김홍도는 아버지에게 최고의 화가가 되겠다고 다짐하고 김응환에게 그림을 배우기 시작했어. 어느 날 김홍도의 그림을 본 표암 강세황 선생이 김홍도를 불렀어. 그 비단에 어디 한번 그림을 그려보아라. 대감, 어, 죄송하오나 종이에 그림을 그릴 수 있게 해주십시오. 비싼 비단에 그림을 그리라고 하니 긴장이 되셨을 거야. 종이를 받은 김홍도는 어머니를 생각하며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어. 김홍도가 그린 그림들은 금방이라도 종이에서 튀어나올 것만 같았지. <laughs> 정말 대단하구나. 내 너를 도화서에 추천할 터이니 앞으로는 그곳에서 그림을 그리도록 하거라. 도화서? 어, 도화지는 아는데 도화서가 뭘까요? 도화서는 나라에 필요한 그림을 그리는 곳이야. 아, 인정받은 화가들이 모여있는 곳인가 보네. 도화서에 들어간 김홍도는 더욱더 열심히 그림을 그렸지만 도화서에 있던 화가들은 김홍도를 못마땅해 했어. 치, 어린 사람이 도화서에 들어오다니. 그러게나 말이야. 도화서의 화가들은 김홍도를 시기하면서도 그림 실력만큼은 인정할 수밖에 없었어. 실력으로 인정받아서 다행이야. 열심히 그림을 그린 김홍도는 결국 화원으로 임명되었어. 화원? 화원은 화가들이 가질 수 있는 벼슬이야. 우와, 벼슬까지 오르신 거야? 어느 날 왕위에 오른 정조왕의 초상화가 필요해 왕과 신하들은 누가 그리면 좋을지 회의를 했어. 이 그림이 제일 뛰어나구나. 이 그림을 그린 사람이 짐의 초상화를 그리게 하라. 김홍도는 당시 최고의 화가들을 제치고 임금의 초상화를 그리는 영광을 얻었어. 우와, 멋있다! 그 후 김홍도는 정조의 신임을 받아 금강산 풍경과 용주사의 탱화 그림 등 많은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되었고, 김홍도의 이름은 이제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될 만큼 유명해졌지. 어느 날 정조는 김홍도에게 관아를 관리하는 벼슬을 내렸어. 아래옵기 황송하오나 제게 내리신 벼슬을 거두어 주십시오. <laughs> 그 고을은 작지만 경치가 뛰어나니 그대가 마음 놓고 그림을 그릴 수 있을 것이오. 임금님이 벼슬만 내리신 게 아니고 배려까지 해주신 것 같아. 한 마을로 내려온 김홍도는 백성들을 돌보며 그림을 그렸어. 하지만 나라에 닥친 흉년으로 백성들은 먹을 양식이 없었지. 여봐라, 관아의 곡식을 풀어 백성에게 나눠주거라. 관아의 곡식을 백성들에게 나눠주었지만 나라의 흉년은 계속되었어. 아, 어찌 이렇게 흉년이 계속되는 것인가. 아무래도 나는 벼슬이 어울리지 않는다. 결국 김홍도는 벼슬을 내려놓고 고향으로 돌아와 남들이 관심 갖지 않던 서민들의 모습이 담긴 풍속화를 그렸어. 벼슬을 내려놓고 고향으로 돌아가셨다니 재물 욕심이 없으신 것 같아. 맞아. 김홍도는 서당에서 글을 배우는 모습, 씨름판에서 힘겨루기를 하는 모습 등을 그림으로 남겼고, 뛰어난 그림 솜씨 덕분에 당시 선조들의 생활을 연구하는 훌륭한 자료로 사용되고 있지. 재물에 큰 욕심이 있으셨다면 음, 서민들의 풍경은 그려지지 않았을 거고, 그럼 우리는 당시 선조들의 생활을 연구하기 힘들었을 수도 있었겠지? 그러니까 김홍도는 아주 아주 고마우신 위인이야.